안녕하세요. 오늘은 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이걸 있죠? 이런 재료를 준비하세요. 이런 큰 도화지가 없으면은 이걸 못 하는데요. 일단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반으로 접을게요. 이렇게 반으로 접었죠? 이렇게 반으로 접었으면은 다시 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이렇게 X자로 접었죠? 이렇게 X자로 접었으면은 이렇게 해주세요. 다시 이렇게. 그리고 이 가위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가위로 이만큼만 잘라주세요. 그리고 다시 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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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줬죠. 그리고 소 안에까지 쫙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줬죠. 그리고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접으면 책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했죠?
진짜 힘들어, 짜증나네.
오늘은 여기까지 했어요.